에이, 뭐 200명 대고 얼굴 공개한다 그러면 다 누구나 다 니나 내나 다 하겠다. 한 10,000명 정도 돼야. 어우, 다이아몬드. 아, 이런 경우 잘 없는데. 다이아몬드 바로 나왔어. 이건 별로 좋은 게 아니야. <clears throat> 별로 좋은 게 아니야. 이 다이아몬드는 별로 좋은 다이아몬드가 아니야. 응? 내 다이아몬드가 13에서 나온 걸 처음 보네. 응? 13에서 나온 다이아몬드 처음 보네. 이게 11이잖아요. 13에서 나온 다이아몬드 처음 보네. 그거 다이아몬드잖아. 야, 컴퓨터 바꿔야 돼. 요 영상 편집해서 올릴 거라. 다이아몬드 13에서 나온 다이아몬드. 뭐야, 13, 다이아몬드 13에서 나왔잖아. 13에서 다이아몬드 나왔잖아. 13에서 나오는 다이아몬드 잘 없는데. 보통 11인데. 너무 많이 오른 거야. 여기가 11이고. 13이잖아, 저는. 일단 다이아몬드 개다 깨요. <clears throat> 몇 개인지 모르겠다. 오, 이것도 6개야. 다이아몬드 6개야. 어휴, 뭐야, 많아. 오, 이거 너무 많은데. 다이아몬드 8개다, 다이아몬드. 다이아몬드 8개다. 요 영상은 편집해서 올릴 거예요. 3분 되든 4분 되든 간에 13 지점에서 나온 다이아몬드라고 적을 거예요. 이렇게 잘 없거든요. 봐요. 그것도 8개나 있잖아. 자, 다이아몬드 캐겠습니다. 아, 이거를 못 캐는구나. <laughs> 돌도끼로 나무를 캐려고 그랬어. <laughs> 돌도끼로 나무를 캐려고 그랬어. <laughs> 철부터 얻고 난 다음에 킵해 놓을게요. <clears throat> <clears throat> 개망했어. 응, 개망했어. 큰일났어. 석탄 안 나와. 다이아몬드 나왔어. <laughs> 다이아몬드 나왔어. <laughs> 석탄 안 나오고 다이아몬드 나왔어. 그것도 4개씩이나. 어? 네. 철새도 좀 더 다이아몬드 구해봅시다. 봅시다. 다이아몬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예, 총 다이아몬드 8개입니다. 다이아몬드 8개 구했어요. 다이아몬드 8개. 저기 여기 8개 더 있으니까, 예, 상당히 많은 다이아몬드를 오늘 얻었죠. 덮고 <clears throat> 갑시다. 어? 아, 실수했다. 아니다. 아니다. 다시 갑시다. 물양동이 얻어온다는 게, 물양동이 가져온다는 게. <clears throat> 자, 갑시다. <clears throat> 물양동이 비티비티하다. 물이 없다. 그 대신 여기도 있죠. 요거 일단 캐도록 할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. 총 16개 다이아몬드 얻었습니다. 응? 이거 뭐야? 석탄이 아예 들어있어. <clears throat> 불 좀 피우고요.